중국을 다 무비자로 저렇게 저 도둑놈들 들락날락하게 하냐고요. 용납이 안 되고 용서가 안 되는 거예요. 여러분 지금 한국을 처먹고 앉아있는 거예요. 일본은 우리를 36년간 우리 복용했죠. 우리나라의 식민지 삼아 처먹었지. 중국은 몇 년 했어? 중국은 503년이야. 공출하라고 쌀서부터 여자들까지 50만 명씩. 6.25 사변때는 팔로군으로 인해가지고 김일성이하고 모택동이하고 마음 해가지고 남한의 우리 군인들을 수십만 명 죽였잖아. 시진핑이 얼마 전에 뭐라 한 줄 알아요? 한국은 자기네 속국이라고 때려 죽일 놈. 그 어떻게 개 같은 말을 용납하는지 난 용서가 안 돼. 그거 어떻게 그 말을 또 가만둬? 반 죽여야지. 어디 지 속국이 얼마나 부려쳐먹고 뺏어가고 얼마나 우리나라를 착취한 건 말도 못해야죠. 남한이 이 등신 같은 것들이 무비자 줘서 무조건 다 기어나오게 하고 그냥 넘어가는 거 몰라요? 여러분 정신 차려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요? 정신 차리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설 자리에 바로 서고 앉을 자리에 바로 앉고 할 일 바로 하고 정신 바짝 차려서 내 가족, 내 형제, 내 자녀, 내
홍콩, 티벳 위구르처럼 중국인이 몰려오면 전쟁 없이 점령당한다. 정신 바짝 차려야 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널리 공유해주세요.